어깨가 늘 무겁고 뻐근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부승모근과 함께 풀어주면 효과가 더욱 극대화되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 근육은 바로 견갑거근입니다. 견갑거근은 상부승모근과 함께 어깨를 위로 으쓱 올려주는 근육입니다. 상부승모근의 기능이 좋아졌어도 견갑거근이 긴장되어 있다면 마찬가지로 어깨가 항상 뻐근하고 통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견갑거근은 경추 1번에서 4번 횡돌기에서 시작하여 견갑골 삼각의 내측연에 정지합니다. 견갑거근이 긴장되는 대표적인 이유는 자세 때문입니다. 특히 사무직에서 일하시는 분이거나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들에게서 견갑거근의 긴장이 더 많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사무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자세는 어깨가 말려있고 견갑거근의 긴장으로 어깨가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아기를 자주 안고 있어야 하는 엄마들도 아기를 안고 있는 자세 자체가 어깨 근육을 긴장되게 만듭니다. 상부승모근을 잘 풀어주고 운동을 해주고 난 뒤에도 여전히 어깨가 무겁고 아프시다면 견갑거근도 함께 잘 풀어주고 스트레칭까지 해준다면 지긋지긋한 어깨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상부승모근의 셀프 마사지와 운동 방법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견갑거근의 셀프 마사지와 스트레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견갑거근을 풀어보겠습니다. 견갑거근을 풀 때는 마사지볼로 풀어주시는 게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먼저 견갑거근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견갑거근은 견갑골의 삼각에 붙어있기 때문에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의 뒤편 상단 부분에 손을 대고 어깨를 으쓱해봅니다. 그럼 손끝에서 딱딱한 견갑골이 만져질 겁니다. 만져진 견갑골의 안쪽 부분 상단에 견갑거근이 붙어 있습니다. 견갑거근을 찾으셨다면 그 위치에 마사지볼을 대고 천장을 보고 바로 눕습니다. 그리고 브릿지하는 자세를 만들어 몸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체중을 실어 견갑거근을 풀어줍니다. 체중을 이용하여 근육을 풀게 되면 굉장히 시원하고 자극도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너무 아프시다면 몸을 좌우로 움직이지 말고 브릿지 자세를 유지만 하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견갑거근이 긴장되어 많이 굳어 있으신 분들은 팔을 천천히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마사지볼에 체중을 많이 실을수록 자극은 더 많이 느껴지시지만 많이 아프신 분들은 체중을 조절해서 실어주시면 됩니다. 좌우 번갈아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볼이 없으시다면 앉은 자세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견갑거근을 찾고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 견갑거근을 전 하방으로 지그시 끌어내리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고개는 왼쪽으로 최대한 돌려주면서 풀어준다면 더 큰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견갑거근은 상부승모근과 함께 어깨를 거상하는 기능도 하지만 고개를 같은 쪽으로 돌아가게 하는 기능도 합니다. 따라서 오른쪽 견갑거근을 풀 때 고개를 반대쪽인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풀어주게 되면 견갑거근이 스트레칭되어 이완에 더 효과적인 것입니다. 이렇게 견갑거근만 잘 풀어줘도 어깨가 굉장히 시원하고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다음은 견갑거근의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앞에서 견갑거근은 경추 1번에서 4번 횡돌기에서 견갑골의 삼각에 붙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스트레칭은 견갑거근의 부착 부위를 늘려주면 됩니다. 오른쪽 손을 올려 목 뒤에 위치시켜줍니다. 반대쪽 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목은 왼쪽으로 회전하고 천천히 고개를 숙여줍니다. 코가 겨드랑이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오른손을 올리는 이유는 견갑거근이 수축하게 되면 견갑골을 하방회전시키는 작용을 하기에 오른손을 올림으로써 견갑골이 상방회전을 하게 되어 견갑거근이 더 늘어나는 자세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른손을 올려 견갑골을 상방회전시킨 상태에서 부드럽게 견갑거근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오른쪽 팔꿈치를 좀 더 천장을 향해 위로 뻗어준다면 더 강하게 스트레칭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견갑거근의 스트레칭 두 번째 방법입니다. 앞에 방법에서 오른쪽 손을 올려 목 뒤에 위치시켰다면 이번엔 오른쪽 손을 의자 밑에 잡아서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은 동일하게 뒤통수를 잡고 목은 왼쪽으로 회전하고 천천히 고개를 숙여줍니다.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몸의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줍니다. 고정된 오른쪽 손에 의해 어깨가 하강되면서 굉장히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고개를 많이 숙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 스트레칭의 포인트는 고개를 숙여서 근육을 늘리는 게 아니라 고개는 고정을 하고 몸의 체중을 반대쪽으로 실어 스트레칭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스트레칭 방법은 견갑거근뿐만 아니라 상부승모근도 같이 스트레칭 되기에 스트레칭 후 이전 영상의 상부승모근 운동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견갑거근을 마사지해주고 스트레칭까지 해주셨다면 이번엔 견갑거근 운동을 해서 기능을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견갑거근의 대표적인 운동은 어깨를 으쓱하는 shrug 운동입니다. 손은 편안하게 허벅지 옆에 위치시키고 어깨를 귀까지 올린다는 생각으로 으쓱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줍니다. 어깨를 으쓱 올릴 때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머리를 살짝 뒤로 젖혀서 으쓱해 주신다면 목의 불편함이 없어지실 겁니다. 작은 아령이나 생수병을 들고 해주셔도 됩니다. 어깨가 아프신 분들 중에 어깨가 처져 시옷자 체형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흔히 옷걸이형 어깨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어깨가 처진 분들은 견갑거근 운동인 shrug 운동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깨가 옷걸이형 어깨로 처진 분들은 상부승모근 운동인 overhead shrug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부승모근 운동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 어깨 통증으로 내원하신 환자분의 치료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린 견갑거근을 잘 풀어주시고 운동 및 스트레칭까지 해주신다면 지긋지긋한 어깨 통증을 탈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